더보이즈 랜덤플레이댄스 음악
당황하면 안 돼. 큐. 파이팅!
주세요!
모두 여기, 모두 여기 집중. 모두 여기 집중. 이제 가볼까. 즐기면 돼 그뿐. 눈치 보지 마.
제가 이번에 매의 눈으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긴장은
야, 이제 바뀐다.
날 따라 burn it up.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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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소리쳐 turn it up. 지금 느낌 그대로 달려볼까 하늘로.
자, 어떻게 생각해? 지금? 어떻게 생각해?
좀 불안불안해요.
네 자린 어디? 난 지금 여기. I know baby 여기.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뭔가 좀 꼬이고 있는 것 같은데.
탈락!
틀렸어요.
탈락!
틀렸어요.
틀렸어. 자, 자. 우리에게 든든한 활이 있어요. 활.
우리에겐 든든한 활이 있어요.
활이
우리 팀 아니야?
잘 보고 있다가 틀리면 활이.
틀렸어요.
<laughs> 틀렸어요. 시원해. 좋아.
매의 눈, 매의 눈.
밀었어요.
자, 여러분 기회는 단 두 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우선 활이 일단 우리 편이 아니에요. 활이 일단 우리 편이 아니에요.
우겨, 우겨, 우겨.
그냥
자, 우리 블루빙스.
하나, 둘, 셋.
음악 주세요.
자, 이들의 작전 어떤 작전일까요?
모두 여기 집중.
약간 똑같다 이거.
이제 가볼까.
약간 똑같다 이거.
이제 가볼까.
야, 이거 복사야.
진짜.
이거 재생 목록이야 이거.
자만하면 안 돼.
긴장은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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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날 따라 down, 날 따라 burn it up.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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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소리쳐 turn it up. Oh, 넌 나를 숨쉬게 해. 너의 boy boy. Oh, 넌 나를 숨쉬게 해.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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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너의 boy boy boy. 너의 boy boy boy. 너만의 boy boy boy. 손 놓지 마. Yeah. 눈을 보고 말을 해줘. Tell me what you want. 말을 해줘. Tell me what you want. Yeah. 기다려왔어. Yeah, 벽치고 뛰어 타타타타 자리 타타타타 자리 잠깐만 비워 뛰어 타타타타 자리 잠깐만 비워.
아, 자리 못 잡았어요. 자리 못 잡았어요.
아,
못 잡고 있어요. 못 잡고 있어요.
어? 야, 김이야. 야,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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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자, 활에 제보가 있었어요.
제보가 있었어요.
활에 제보.
야, 너 지력 활동 안 했잖아.
제보가 있었어요.
활에 제보.
야, 너 지력 활동 안 했잖아.
안돼, 안돼, 안돼.
아, 제보가 있었어요.
나와, 나와, 나와. 네, 네.
아, 제보가 있었어요.
나와, 나와, 나와.
아, 일단 화는 다음 차기 MC로 저희가.
네.
근데 이거 들어봐요. 이거 들어봐요.
네.
너무 잘 어울리네.
너무 좋아. 주간 아이돌 한번 외쳐줘요.
주간 아이돌.
됐어. 정말 우리 최종병기 말이야. 우리 쪽에서는 네.
엄청난 활이에요.
누가 틀렸어? 누가 틀렸어?
아, 일단 눈 다 감아주세요.
네.
누가 틀렸는지만 얘기해주세요.
네.
솔직히 솔직합시다 진짜.
에릭, 에릭. 진짜 솔직히.
이거는 활의 생각이 아닙니다.
자, 됐습니다. 자, 상현 잘못이 아니에요. 네, 상현 잘못이 아니니까 동선이 늦거나 이러진 않았어요.
네.
네, 비밀 보장. 오케이.
네.
자, 상현의 잘못이 아니에요.
네. 네.
자, 상상 그 이상, 상현이가.
네, 상상 그 이상입니다.
정말 상상 그 이상. 마지막 기회 남았습니다.
절대, 절대.
마지막 기회.
네.
마지막.
갑시다.
그리고
고마워, 고마워.
어떤 노래가 나올지 알고 지금 이렇게 준비하세요.
너무 웃긴데?
야야야, 내가 봤을 때 형 진짜 지킬게 같아. 아니, 나 진짜 기대 못.
예상하지 마.
근데 이거 마지막 기회잖아요.
노건 씨, 이거 마지막 기회.
이제 마지막.
마지막 기회인데?
네?
얘들아, 내가 봤을 때 진짜 여기. 꼬마 일로 와.
자, 꼬마 씨.
우리 한번 갑시다.
기대하면 바로 만들 수 있잖아.
자,
그래요.
지킬게 첫 부분 갑시다.
예.
만약 기대하면 어떡할래요?
그냥 계속 쳐요.
바로 이렇게 해서 시작하면 돼. 그러면 좀 이따 치킨 사줘야 돼요?
좀 이따 치킨 사줘야 돼.
왜냐 진짜 기대 나올 것 같거든. 진짜.
자, 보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성공을 한다면 그 무언가의 선물이 또 도착할 거예요. 자,
자, 여러분, 만약 이 상태에서 다른 노래가 나왔을 때도 대비하셔야 됩니다.
네, 진짜.
네.
저희 시간 많이 안 드려요.
네.
뭐라고 생각하세요, 지금?
아, 기대일 것 같은데.
자, 기디업 나오면 바로 날라서 가야 돼. 이걸 생각해야 돼요. 에릭의 말이 맞느냐, 아니면 모두가 에릭을 못 믿어주냐, 이거 또 다른 거예요.
엉킴은 탈락이에요, 엉킴은.
네, 지킬게가 과연 나올지. 랜덤 플레이 댄스. 정말 마지막 기회입니다.
마지막 기회.
음악 주세요!
Let's get it.
아, 말했잖아!
모두 여기 집중.
에릭이 맞았어!
아, 말했잖아! 모두 여기 집중.
에릭이 맞았어!
이제 가볼까.
에릭이 맞았어!
즐기면 돼 good boy. 눈치 보지 마.
와, 잘하고 있어.
긴장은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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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자자자, 이제 음악 또 바뀐다. 자자자, 이제 음악 또 바뀐다. 자, 침착하게.
소리쳐 turn it up. 지금 느낌 그대로 달려볼까 하늘로.
야!
걱정 따윈 버리고
주연!
걱정 따윈 버리고.
주연!
난 1분 1초 가까운데 넌 언제 어디에 있던 왜 이렇게 이뻐?
좋아요.
푹 빠졌어 나도 모르겠어. 너 보고 있어 피하게 된 내 시선. 너 보고 있어 피하게 된 내 시선. Why should I do 부끄러워 죽겠어. Wow wow 오늘도 난 고민 고민.
아, 좋아.
나와 같다면 그렇다면 이건 사랑이겠죠. 아니더라도 I'm gonna get
오케이.
Girl, 역시 날 기대하게 알고 있잖아.
오케이. 맞아, 1절, 1절. 야, 맞아. 그렇지, 맞아.
알고 있잖아.
야, 맞아. 그렇지, 맞아.
아하! 아하! 탈락! 탈락! 탈락!
아!
안 해!
에릭!
아, 잠깐만요. 근데요, 잠시만.
아니! 에릭!
아, 이것도 할 말이 있어요.
할 말 있어요.
탈락!
거기까지 가는 시간이 걸려요. 이게 사람이 너무 많아서 막 이렇게 가야 돼.
아니야! 에릭이 틀린 게 아니야!
아, 진짜요?
아, 에릭 틀린 게 아니야.
이렇게 가야 돼.
에릭이 틀린 게 아니야!
아, 진짜요?
아, 에릭 틀린 게 아니야.
에릭이 틀린 게 아니에요. 지금 본인 틀렸을까 봐 제가 정확하게 봤어요.
누구예요?
제가 더 보이즈의 무대를 정말 잘 보고 많이 봤기 때문에 틀린 동선을 알고 있습니다.
아, 알죠. 네.
네.
어디죠?
누굴까요? 됐습니다. 상상 그 이상으로! 네. 상상 그 이상으로! 네. 자, 랜덤 플레이 댄스는 실패입니다.
역시 반장!